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음식점 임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가점포로서 월세 금액은 600만원입니다. 강동 역세권이고 영업이 잘 되는 곳입니다. 정보를 보겠습니다. 보증금이 1억 5천만원이고 권리금은 2천만원 있고 월세 600만원입니다. 전용 면적은 144.66제곱미터로서 상당히 넓습니다. 5호선 강동 역세권이고 더블역세권입니다. 추천 업종으로는 요식업, 커피 전문점 서비스업이 되겠습니다. 소재지는 강동구 성내동이고 강동 역세권입니다. 권리상으로 근저당 등 권리는 확인이 되겠고 등기상 증명서도 확인이 된 이후에 계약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본 매물이 된 국세 완납세는 완납된 상태입니다. 2023년도 3월 말일이 만기인데 빠른 입점도 가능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물 정보입니다. 강동구 성내동에 있고 음식점 상가점포입니다. 장사가 잘 되는 곳으로서 월세는 600만원입니다. 지하층부터 5층까지 되어 있는 근린생활시설입니다. 임대면적은 144.66제곱미터입니다. 상가들이 강동구에 있는 모습입니다. 용적률은 269.36%입니다. 주변에 음식점들이 즐비합니다. 근린생활시설이고 2004년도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5층 건물이고 건물 내 주차는 6대가 되고 엘리베이터 있습니다. 토지정보입니다. 음식점 장사가 잘 되는 상가 점포에 대한 대지 면적은 271.2제곱미터입니다. 국토 이용 법률로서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서 과밀억제권역입니다. 도로는 중로 각지 도로를 접하고 있고 공시지가는 765만 5천원입니다. 환경을 보겠습니다. 학교는 한치들 위시하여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근처에 초등학교와 중학교도 있습니다. 지하철은 5호선, 8호선, 9호선, 은행은 근처에 많이 있습니다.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고속도로는 경부 중부 수도권 제1순환 올림픽대로. 공원은 올림픽공원, 한강시민공원, 길동 생태공원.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하남의 스타필드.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월세는 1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손님의 입장에서 손님을 최우선으로 손님과 함께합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